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하루 10월 6일 화요일 아침 매일 5분 말씀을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많은 분들은 부담이 되는 단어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범사에 항상. 감사하라고 하는 말에 범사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으면 우리는 왠지 모르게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감사라는 말 앞에 항상이라는 수식어가 있으면 그건 역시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범사에 항상 감사한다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범사라는 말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무조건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항상이라는 말은 시종일관 어떤 상황을 만나도 변함없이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내게 오랜 지병이 있거나 평생 나의 삶 가운데 십자가를 지고 살아야 할 어떠한 문제들이 있다면 과연 변함없이 우리는 감사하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지대로는, 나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왜 범사에 감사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항상 감사하라고 하시는지 말입니다. 왜 범사에 감사를 해야 합니까? 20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아멘. 바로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왜 항상 감사하라고 하십니까? 그것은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범사에 항상 감사하라고 명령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렇게 명령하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이요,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입니다. 사랑하는 울산 영문 여러분, 이렇게 좋으신 예수님을 항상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송명희 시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녀는 뇌성마비로 한 번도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로 온몸이 비비꼬이고 말 한마디를 하려고 하면 너무도 고통을 겪으며 해야 할 정도로 1급 장애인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예수님을 만나고 얼마나 영감 있는 많은 시를 썼는지 모릅니다. 오늘은 특별히 송명희 시인의 나라는 찬양을 함께 묵상하며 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지 고백하고 싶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보는 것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아멘. 사랑하는 울산 영문 여러분, 나를 구원하신 주님으로 인해 예수님 때문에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 항상 감사하라고 명령하시는 주님의 말씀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나 남이 없는 것 같게 하셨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